이제 카라티 패션인데 근데 아직도 유효하긴 해요. 폴로티, 폴로 카라티. 이거는 오히려 더 유행. 라코스테도 늘 유행. 근데 이 카라티 그 유행인 게 이제 브랜드를 많이 탄다. 브랜드가 생각보다 중요하다. 왜냐면 카라티가 이제 품, 카라티가 희한한 게 비싼 게 더 티가 나는 티 중에 하나예요. 그러니까 생각보다 카라티 자체가 만들기가 어렵다. 그러니까 카라티 패션은 그 뭐냐 좀 좋은 것을 입고, 입고 다니면 오케이. 그리고 실제로 그 좀, 좀 가격 있는 카라티는 세워도 좀 괜찮긴 해요. 이게 왜냐하면 맞아, 저렴한 것들이 약간 흐물거리는 그 느낌이 있어서 그런데 좋은 것들은 좀 괜찮긴 해요. 근데 카라티가 생각보다 이게 비싼 패션이라서.